그제 이재명 후보와 공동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이재명 후보는 가치와 철학을 공유합니다. 여러분, 이재명의 추진력과 김동연의 일머리가 합쳐지면 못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이재명의 현실 감각과 김동연의 국제 감각이 뭉쳐지면 못할 게 없습니다. 함께 힘을 합쳐 이 난국을 헤쳐나갑시다. 오는 3월 9일에는 기호 1번 이재명 후보를 뽑아서 대한민국의 위기를 극복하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만듭시다. 저는 그제 이재명 후보와 공동선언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눴습니다. 국민들이 묻습니다. 이재명과 김동연이 만들 나라에서 대한민국의 비전은 무엇이냐고. 이재명과 김동연이 만들 나라에서 추구할 기득권 깨기는 무엇이냐고. 이재명과 김동연이 추구하는 정치 교체는 어떻게 할 것이냐를 묻습니다. 왜냐하면 이재명 후보와 저는 가치와 비전을 가지고 공유하면서 함께 힘을 합쳤기 때문입니다.